안녕하세요, 개미랜드입니다. 오늘 제가 영상을 찍게 된 이유가 이번에 디아블로에서 또 버그가 터졌습니다. 원소술사 버그인데, 원소술사 버그로 저 같은 경우 150단까지 깼거든요. 그런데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블리자드에서 조금 더 빨리 이 패치를 했으면 해가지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 버그는 다들 알고 계실 텐데, 이 버그를 원소의 위상이나 이런 것들 필요 없이 간단하게 중간에 끊기지 않도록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녹화 영상을 제가 풀 영상으로 그냥 편집 없이 찍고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 좀 버벅거리거나 해도 이해를 해주세요. 이 버그를 하는 방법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150단 말고 한 125단 정도에서 보여드릴게요. 이 방법대로 하시면은 중간에 밤이나 낮이 바뀌는 시간에 맞춰서 뭐를 눌러야 되고 이럴 필요도 없어요. 던전에 먼저 들어가시게 되면 하는 방법은, 처음에 던전에 들어가게 되시면
준비하세요.
순간이동을 사용해가지고, 그러니까 피하기, 여기 마법부여에 순간이동 마법부여를 하시게 되면 피하기가 순간이동이 돼요. 이렇게 해서 처음에 그냥 맵 끝까지 넘어가 주세요. 페이지 다음 맵 넘어갈 때까지 바로 쭉 달려줍니다. 다음 맵으로 넘어가 주시고요. 이게 여기서부터 <clears throat> 시작을 하시면 되는데, 여기에서 화염과 히드라 아니어도 화염이든 아니면 보시면 서리와 화살이든 어떤 스킬이든 상관없습니다. 요 번개 스킬만 아니면 돼요. 번개와 화염 스킬, 아니요, 번개와 화염 스킬이나 냉기 스킬을 번갈아 가면서 써서 요 깨우침 백중첩을 일단 만들어 주세요. 그래서 다시 거꾸로 돌아갈 때 포탈로 들어와 주시고요. 이게 끝나고 나면 다시 깨우침을 띄우시고 다시 포탈로 들어가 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보시는 것처럼 화염기술, 냉기기술, 번개기술, 독기술, 암흑기술 요거에서 지금 화염기술, 냉기, 번개 요 세 가지, 그리고 다른 기술들도 그렇고 요 세 가지가 엄청 많이 올라가요. 지금도 벌써 6000이죠. 이제 이번에 한 번 더 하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깨우침을 띄우고 다시 포탈로 들어가고, 그러면 화염기술 벌써 10,000%, 번개 기술은 18,000%, 다시 또 이번에도 깨우침을 띄우고 들어가시면 다시 보시면 여기 화염기술 35,000, 번개 69,000, 냉기 29,000 이렇게 나오죠. 요번에도 또, 저쪽이 아니었구나. 띄우고 나서 다시 들어가 주시고, 그런데 요게 다 끝나고 이게 돌고 있을 때 다시 들어가시면 안 돼요. 안 되는 건 아닌데 뭐 상관은 없는데 수치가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다 끝나고 나서 다시 띄우고 포탈로 넘어가야지 요 수치가 다시 올라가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띄우고 다시 들어가고, 이렇게 몇 번만 반복하시게 되면은 지금 보시면 벌써 200만, 400만 엄청 많이 올라갔죠. 이 상황에서 한 두세 번만 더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원소의 위상이나 아니면은 뭐 그 원소의 위상을 써가지고 밤낮이 바뀔 때 그때 뭐 몇 시에 뭐를 해야 되고 이럴 필요도 없어요. 그리고 중간에 이게 없어지는 버그가 없어지는, 끊기는 그런 것도 없고요. 지금 보시면은 엄청 많이 올랐죠. 다만 조심하셔야 될 게, 몹을 잡고 포탈이나 아니면 보스 포탈이 생겼을 때 들어가는데, 그때 이 깨우침 수치가 없거나 아니면 깨우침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중, 아직 깨우침이 뜨지 않았을 때, 그럴 때 들어가시게 되면 이게 모두 초기화가 돼요. 그러니까 포탈에 넘어가실 때는 반드시 깨우침이 떠서 이렇게 숫자가 내려가고 있는 상황에서 들어가셔야지 요 버그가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이제 한번 사냥을 해보도록 할게요.
만약 지금 제가 한 것보다 조금 더 많이 하시면은 훨씬 더 세집니다. 그러니까 원하시는 만큼 하셔서 하시면 되고요. 더 높은 단수에서는 아무래도 더 많이 하셔야 되겠죠. 몹들 피통이나 이런 것들이 더 많아지니까요. 이렇게 한 다음에 첫 번째 맵으로 오셔가지고 몹들을 잡고, 그리고 이쪽에서 몹을 다 잡았으면 다시 이제 두 번째 맵으로 가셔서 몹을 잡고 보스 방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만약 지금 제가 한 것보다 조금 더 많이 하시면은 그냥 한방 컷으로 보스도 잡을 수 있고 얘네들도 한방 컷으로 지나가기만 해도 다 죽게 할 수도 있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냥 무지성으로 지나가기만 해도 원소 위상 쓰거나 이럴 때는 버그가 풀릴 때도 있는데 지금은 이렇게 그냥 지나가도 버그가 안 풀리고 계속 유지가 되거든요. 이제 다음 맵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숫자가 내려가고 있을 때, 그럴 때 포탈에 들어가셔야 돼요. 지금 이제 깨우침이 떠서 숫자가 내려가고 있죠. 그러면은 들어가고, 이번에는 다시 또 이게 올라갔기 때문에 더 높아졌죠. 여기서 또 맵을 클리어해서 보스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 방법이 가장 쉬워가지고 저도 처음에는 그 원소 위상이랑 그 깨우침이랑 그 꼬여가지고 코드가 꼬여가지고 그런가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냥 중첩이 지금 이 포탈을 탈 때마다 깨우침이 활성화돼 있을 때 포탈을 탈 때마다 중첩이 그냥 계속 유지가 되더라고요.
이제 보스방 포탈이 열렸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요 깨우침이 요렇게 아직 활성화가 안 된 상태에서는 들어가시면 안 되고, 깨우침이 이렇게 활성화가 된 상태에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활성화가 된 상태에서 포탈을 타시고 보스를 잡으러 가시면 됩니다. 125단 보스도 이렇게 간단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영상 보고 블리자드에서도 조금 더 빨리 패치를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모두 좋은 하루 되시고요. 내일은 오늘보다 조금 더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개미랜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